됐어. Hello. 안녕하세요.
편집.
이제 시작하는 거야?
어, 맞아.
호씨. 방금 말한 거 빼주세요.
왜요?
아.
이게 포인트 아닌가요?
어어어 어어 아니 진짜.
오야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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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, 미안.
아니,
속도 안 줄였어.
아, 누나 약간 아, 오케이.
왜, 왜, 왜?
나 운전 스타일 뭔지 알겠어.
아, 왜, 무슨 소리인데?
어.
무슨 스타일이야?
<laughs> 멋진 스타일이네. 그 와일드함. 나 방금 봤어. 일단 안전벨트 빨리 매.
아니, 근데 제시가 옆에서, 아, 제시가 옆에서, 어, 이러니까 더 당황해가지고.
아, 그거 그런 거 있어요, 진짜.
그래.
아니 속도를 안 멈췄잖아 방금.
아, 내가 알아서 할 건데.
아예.
너 가만히 있어, 이제.
오케이. 누나 여기 조심해야 돼요.
방금
알죠? 이런데 운전 이런데 사고 많이 나는 거.
알겠어, 알겠어.
크로스 크로스.
조용해.
크로스.
아, 크로스라 진짜 조심해야 돼 이런데. 그래서 사고 많이 나.
알았어.
어우, 근데 스무스하구만. 어, 스무스해.
아니, 방금 나한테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다며.
아,
금명이 금명이 빨리 안전벨트.
아니
야, 너네 안전벨트 안 맸어?
안 했어요.
어, 날씨 좋은데 진짜 꾸지꾸지하다, 그치?
날씨 진짜 근데 구리긴 하다.
헉, 이게 맞아? 진짜?
근데 이거 뭐야, 그친대요.
진짜?
갠대요 날. 진짜 봤어요. 열 시인가 그때부터 갠다 했어.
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막 강원도 갔는데 뭐 이 날씨가 그대로 가는 거 아니지?
강원도는 그럴 수도 있어요. 저 인천 날씨만 봤거든.
근데 근데 이러면 해 안 뜨나 진짜?
해 안 뜨지?
아.
거의.
아 맞다. 아, 아 운기도 안 챙겨왔다.
왜, 왜, 왜?
아, 내가 가져왔는데?
아,
오케이.
네 개?
응.
와, 지렸다.
혹시 안 가져올까 봐.
와우.
와, 그니까 그럴 것 같았어.
아, 나 챙겨야겠다 딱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.
와우. 금명이 완전 대박이다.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어제 미리 가방에 넣어놨어.
지렸다. 이거 중요하다. 이거 크다. 이거 크다.
근데 진짜 안 가져올 것 같았어, 뭔가.
센스 good.
이거 크... 아, 좀 신나는 노래 좀 듣자.
아.
<laughs>
날씨가.
야, 제이팝 틀어, 제이팝.
감성적인 거죠.
아, 제이팝 진짜 싫어.
<laughs> 제이팝 조금 신나는 걸로 틀어봐. 오. 우와.
오, 오, 괜찮아, 괜찮아.
어, 좋다, 좋다.
어, 이거 좋다, 이거 좋다.
아 요즘 빅뱅 노래 또 빠져가지고.
아, 내 빅뱅 노래만 하는 게 없어, 진짜. 난 나만 대답하는데? 아, 나만 말하는데.
아 진짜 개웃겨 하영태.
왜, 왜, 왜?
아 그냥 나 쟤 단톡 두 개인가 있잖아.
어,
아 쟤는 단톡 더 많을 거야. 계속 그냥 다 뭐하 답장 없잖아. 자기 말하고 그럼 뭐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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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어.
아 진짜 나 만나서도 그래.
왜, 왜, 왜?
아 진짜.
만나가지고 막 핸드폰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면은 막, 막 뭐 하냐고 물어본대요.
뭐함 뭐함 뭐함.
왜 물어보냐고 그걸. 나랑 있어 나한테 집중하지. 왜 애들
어!
아니 이게
아니,
얘기해.
사람
금명아, 너랑 그럼 막 밥 먹을 때도 맨날 사진 찍어가지고 그
예.
아, 안 그래요?
올, 아, 진짜?
아 그건 안 그건 안 하는데.
맨날 나, 나랑 밥 먹으면 사진 찍어. 막 그러더니 뭐해?
아
그러면 악모임한테 보내려고 막 이래.
어, 어! 형태이도 악모임한테 뭐 자랑한다고 막 그런 얘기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 가끔 찍어서 보내요.
어, 맞아. 나도, 나도 그래. 가끔?
아니 가끔 뭐 사람이 하다 보면 이 단톡방도 이제 이게 대화 끊기잖아.
어,
거의 다 맨날 쟤가 마지막에 끊긴단 말이야.
어, 어,
그럼 또 이제 한 한, 한 시간 있다가 또 뭐함 이렇게 또 이제. <laughs>
아 진짜. 저, 저- 그래서 처음에는 형태이가 하는지 모르고 아니 말이 왜 이렇게 많냐고 무슨 주말에도 다들 카톡만 하냐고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지가 보낸 거야.
어, 어, 어. 아, 너무 웃겨.
맞아.
아, 저 이치란 라면 가져왔어요.
어, 진짜? 아,
음.
어, 그 두 개 가져왔어요.
맞다, 맞다.
거기다가 그, 그, 그 차슈 샀거든요, 저희가. 거기다 그 약간 그 느낌으로 하면 맛있어요.
아, 진짜? 아, 우리도 가져올 걸 그랬다.
아, 됐어요, 됐어요. 케이크는 됐어요.
어, 맞아, 케이크.
어 케이크! 케이크 어딨어?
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?
뭐야?
어 있어? 어 있구나.
어, 맞아, 맞아. 아, 깜짝이야.
어, 깜짝아. 오.
어 씨.
<laughs>
어, 나 케이크 두고 온 줄 알았어 진짜.
아니, 지가, 지가 챙겨놓고.
살, 살 때부터 여기 있던데? 와, 이 노래 진짜 오랜만.
뽀뽀한 남자 아니야?
맞아.
와, 추억이다, 진짜. 이 노래가 지리긴 해. 잘 사나?
원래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라고.
아, 그건 맞지. 맞아요.
진짜? 벌써?
야 이쁘다.
그니까 좋은데?
우와.
야 설산인데 설산?
어, 진짜 혈산이야.
우와, 되게 예쁘다. <gasps> 앞에 진짜 장난 아니다.
어. 그리고 날이 흐려가지고 이런 걸 볼 수 있는 거야. 날이 맑았으면 다 녹았어.
그렇긴 하지.
오. 뭐 먹기로 했지? 잠깐 무슨 거기 맛있어요?
나 안 봤는데?
뭐야?
나 안 먹어봤는데?
아, 안 먹어봤어요?
어.
여보가 찾은 거 아니야?
나 먹어보는 줄? 아니야.
그 자, 아유, 자, 자.
효영이가 맛있대 근데 거기.
아니, 그거, 나 내가?
그런 거 아니었어요?
형태가 찾은 거 아니었어?
그러니까 여보가 찾았어.
그 인스타그램에 뜬 거.
나, 아, 저 그냥 막 보내가지고 몰라요. 아,
뭐야?
와.
맛있겠지 뭐.
아, 그래. 뭐, 나 상관없어, 나.
오.
어, 근데 네이버 리뷰는 사 점 일밖에 안 되는데?
사 점 일?
응.
아씨, 나 그런 데 가기 싫은데. 아, 금이야, 오기야. 거기도 맛있어.
이게 어디야?
그러면 누나한테 목적지 받는다.
누나 위치 바꿔도 돼요?
다 맛있는 데 찾았어요.
무슨 있지? 어, 지식.
근데 어차피 바로 앞이라. 아, 그러니까 어차피 시, 그 시장
뭔데?
금이야, 오기야.
앞이라
금이야, 오기야.
거기가 사이드가 좀 많네. 먹을 거면은.
전도 있대요.
음이야 오기야. 어, 지금 아홉 대 가는 중이야.
어, 진짜? 벌써 이 시간에?
오, 인기 많네.
웨이팅 지금 열여덟 팀 있어, 앞에.
어?
진짜?
대박이다.
어, 진짜?
거기가 맛집이네.
일을 해놓을까?
거기가 맛, 어, 미래나? 거기가 맛집이네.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.
<laughs>
우와.
오, 좋은데?
오, 노래 좋아, 좋아.
<laughs> 왜 이런 걸 틀라고.
너 지금 형사이 좋아했어, 방금.
아,
이래서 맡기는 거구나.
늘어나는 이유가 있구만.
와, 진짜 대박이다.
어, 오른쪽에 마이바 온다. 회장님 어디 가시나?
오, 비서가나?
다들 어디 가시나 봐.
갑자기 여기서 왜 이렇게 다.
이제 다 만나는 거지 뭐.
I, I, in the sky.
어, 이거 뭔가 가만히 있으니까 좀 힘들다.
이때 크루즈 모드 하는 건데.
야, 누나 지금 그런 거 좀 써요.
랄라. 이게 안 써버릇해서 그래.
그래?
써보면 진짜 편해.
그러니까 재식이 내 차 먼저 사용했잖아.
그거 하시고 그냥 브레이크만 밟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브레이크도 안 밟아도 돼.
그래. 무서우니까 그냥 일단 브레이크에 팔 올려놓고.
그렇지.
<laughs> 무서우니까.
아니, 나 아직 기계 못 믿어. 나 못 믿어 아직.
나도 사실 아직 못 믿어.
예. 근데 일단 해놓긴 해요. 빨리 켜놔요 빨리.
켜줄까?
아, 괜찮은데?
한번 해볼래? 아, 느낌만 봐봐.
아니, 괜찮아.
아, 이럴 때 하는 거예요. 아, 야, 켜 그냥.
진짜 신기한데?
이거 아니야, 이거?
어, 이거다. 어.
어, 근데 좀 불안해.
아니, 괜찮아. 발 떼봐.
아, 발 뗐어, 지금.
집 뗐어?
어.
어머, 어머, 신기해.
어, 그냥 가만히 있어.
오, 개신기해.
그냥 알아서 멈춰, 진짜. 지금 안 밟고 있는 거지.
안 보고 있어. 근데 너무, 너무, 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니야?
어, 그냥 핸들을 잡아야 돼. 핸들을 잡아야 돼.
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, 상관없어.
그렇.
거리 줄여줘, 그러면? 이 거리 조절을 해놔서 그래.
모르겠어. 아니? 안, 안 줄여져. 근데 너무 이러다 깨깨할 것 같은데?
괜찮아. 그냥 마음 편해져.
존나 느리긴 하다.
그러게.
<laughs>
아, 또 길 하나 없어지네.
음.
Oh
그래서 다 일로 끼는 거구나.
음.
oh yeah.
누나, 왼쪽으로 낄 수 있으면 끼, 끼면 안 돼요?
왜? 어, 잠깐만.
와, 되게 스무스하다.
오, 운전 잘한다.
아, 뭐야.
오.
아, 뭐야. 좀 뭔가.
아니, 왜냐면 여기서 다 껴가지고 여기가 제일 막혀요.
제 길이 없어져요.
예.
아, 진짜?
저 앞인가 봐.
누군지도 모르는데.
그래도 삼십일 아프면 너무 슬프잖아.
너 저거 너 티야 진짜?
아니.
가끔 티 같아요.
옛날에 그 얘기 해줬나 내가?
뭐야?
나 초등학교 때 이제 우리 엄마가 거북시장에 장사를 했었어. <laughs> 장사를 했었는데 이제 딱 저녁쯤에 이제 갑자기 그 가, 그 거북시장 거기 길로 응, 응급차가 구급차가 이제 가더래.
어. 어. 어.
그래서 엄마가 아유 또 누가 다쳤나 보다.
응.
보니까 그게 나였어.
어?
<laughs> 내가 교통사고 났었거든 내가.
아 진짜로?
어. 그래서 이제 그 옛날엔 그 고가 아래 있잖아.
왜? 어.
거기가 완전 어렸을 때는 버스도 많이 다녔잖아.
어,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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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래서 거기 이제 내가 택시에 치인 거야.
어,
그래가지고 근데 우리 엄마가 이제 거기 장사를 하니까 단골이 이제 내가 그 야채집 아들이라는 건 알고 있었어.
야채집 아들.
그래서 알려주러 온 거지.
와.
아,
아들 지금 사고 났다.
와.
놀라셨겠다.
난리 났지, 난리 났지.
그 그렇게 딱 그 들으니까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빠 번호가 기억이 안 나더래. 진짜 전화를 해야
와.
아,
되는데. 그래서 그냥 바로 빡 택시 타고 갔는데 막 그 또 웃긴 게 그 거기가 이, 그 일 차선 도로잖아. <laughs> 근데 거기 이제 내가 택시 사고 나니까 거기 아예 다 막힌 거야.
아,
막혀가지고 근데 내가 어쨌든 구급차 타고 갔지.
어.
근데 거기 뒤에 있던 택시가 또 엄마가 또 그걸 탄 거야. 그 택시를 또.
와.
와,
그래서 빨리 성병 가달라고 하니까 혹시 뭐, 뭐 때문에 그러냐. 그래서 아들 지금 교통사고 났다.
어.
그래서 아 자기가 지금 보고, 보고 왔다고 아들 괜찮다고.
오, 다행이다.
오.
그죠? 좀 안심이 됐겠다.
그래서 이제 내 응급실에 있, 있는데 이제 엄마가 와가지고 엄마가 계속 우는 거야.
그러니까.
근데 나도 울었지 계속. 그래서 간호사가 나가라고.
뭐야, 씨.
<laughs> 아 너무 울어서 이게 진행이 안 된다.
아, 아.
나가라. 괜찮다 아들.
아 너무 웃겨.
아, 개웃기네. 계속 쳐.
<laughs> 서로 계속 우는 거야. 엄마도 울고 나도 울고.
듣는 거야?
제주 머리 봐봐.
야, 제시가 노래 지리는 거 하나 생각났다.
뭐
이거 틀어.
아까 그거?
어.
뭔데?
고무신을 신은 줄리엣.
아, 노래 제목 진짜.
아니, 아니 들으면 알아, 들으면 알아.
뭔데? 이게 누군데? 아, 이 성우 이상하네.
아, 왜 좋은데 왜?
아.
느낌 있다.
신, 신고하자.
저 신고해버려.
아, 저건 진짜 신고해야 된다. 저 새끼 개양아치 새끼.
저 X 버젓이.
와, 저 진짜. 저거 찾아봤더니 별점 십오 점이래요.
오.
헉, 진짜?
내가 말했지, 진짜 구형 에스유브이 과학이라.
어, 쟤도 가네?
미쳤다.
저긴 또 파란불인가? 파란불인가 저렇게 가는 거 아니야? 오, 다 가는데?
꺼져 있는데? 꺼져 있어.
아, 그래? 이게 사람이 군중 심리가 무서워. 이게 한 명이 가면 다 가잖아.
맞아.
아, 우산 없지 차에.
안 오, 어차피 저희 도착하면 안 와요.
아, 그래?
네.
저 우산 하나 있어요.
오.
비 안 오는데. 저기
인천 씨씨티비 보자 그럼. 어, 해 떴네 인천은.
인천 해 떠. 아, 그지 같아.
역시 내가 강원도에 와서 그런가?
그지 강원도 눈 안 온다 근데.
오, 진짜?
어, 그래.
다행이다.
그 비만 안 오면 돼.
맞아. 흐리는 건 상관없어.
어, 흐린 건 진짜 상관. 비만 안 오면 돼. 비 오면 진짜 정신없어. 시장 생각해봐. 와.
아, 근데 질퍽거리고.
어, 시장 정신없는데 비까지 와봐. 호 쉣.
막 우산 들고 있고.
우와.
사람들.
진짜 아, 터트려 그냥 터트려.
가자.
뭐야, 고추 두 개밖에 안 가져왔어?
괜찮아 괜찮아.
와, 진짜 미쳤어.
갈 때마다 올 때가 다. 다 왔죠?
어, 이거 위약금 다 물어내라고 막 하고.
그 편의점도 없던데.
어, 대박이야. 뭐야?
오, 자기 걸로 보인 거.
와, 그림 같아, 그림.
너무 신기하다.
우와, 대박이야, 대박.
뭐야? 여기가 제일 흐리네 대한민국에서. 근데 이 야, 진짜 개센데?
너무 센데?
어, 야 이건 진짜 뒤진다 이건 진짜. 야 이거 진짜 뒤져 이거는.
와, 진짜 멋있다. 어, 나 저런 거 이해 못해. 나 진짜.
어, 근데
너 필요하냐?
나 안 필요해.
어, 나 줘. 그럼.
안 줬어요? 아? 안 줬어요, 제가? 개가 싫네.
오, 좋아, 좋아.
어, 감자전도 나왔다.
어, 진짜 나왔어? 네, 감자전 나왔다.
누구한테 보여달라 그냥.
아니, 나 이거 그냥 동영상.
나.
나.
김치 올리. 오, 야 김치 올리.
일단 하고, 일단 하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고기 기름 조금 나오면은.
어.
오케이, 오케이. 가볍게. 가볍게. 어. 건빠이로. 아니, 빠이빠이 건빠이로. 이 잔, 이 자리 빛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이빠이.
건빠이. 고생했다.
고생했습니다. 아이, 마음 안 좋게 진짜.
와, 김, 이제 김치 넣으면 되겠다. 대박이다.
김치 넣어야 될 거야? 김치를 어떻게 이걸로 넣어야 되나? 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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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우와.
왜 이래?
아, 이게 이거였어? 실제 보니까 좀 그래서.
어.
에이치디에스?
에이치디엑스.
이거 이거 헬창들은 이거 그거잖아.
파이팅!
완전 그거잖아.
도영이가 사준 거야. 왜 그래?
오, 사, 삼, 이, 일. 야, 야, 다시 보자, 다시 보자. 하나, 둘, 셋. 나는 내 가슴에 물러섰다가 한숨 한숨으로 지는 말, 나 혼자 말하고 나 혼자 듣는 말, 혼자 나를 향해 들 수 없던 너 외로운 말, 그 세 글자가 그날을 아프게 해. 나 찍었어요. 이미 두 시간 찍었어요.
어, 찍었어요.
아, 그래, 그래?
예.
오케이, 오케이. 사유.
아, 근데
와.
근데 이게 안, 안 찍혀요, 영상이.
불청객.
어?
불청객.
와.
야, 어프 어프 할까? 집 진짜 비몽사몽하다 야. Hello. 떠나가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배 보인다.
아, 뭐해? 아, 초상권 적당히 하세요.
자, 식마쇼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그러게. 어, 오레오 라떼. 하지 마.
아, 배불러.
하하하.
누나 약간 자유주의?
응. 아, 자유주의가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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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언니 내가 이자쌤을 그런 신고를 하고.